안녕하세요 스위처 사기사기 이사입니다 오늘은 기아올류 카니발 디젤 9인승 럭셔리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기아올류 카니발 DJ 구이스 럭셔리 2015년 시 2015년 4월 경유 오토 검정에 142,746km입니다. 한 달에 2,000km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하고요. 그 당시 차량 출고가가요. 3,275만원이었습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조석 대각선 뒷면 자 운전석 시트 깨끗합니다. 뒷좌석 시트 핸드자 키로수 1 4 2 0 0 0 k 입니다 센터페시아 보시면 운전석 조수석 내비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고요. 자, 오토 차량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운전석 통포 시트, 핸들 열선, 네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듀얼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풀옵션 차량이고요. 트렁크 방향, 오토 슬라이딩 도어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룸미라 하이패스, 오토 슬라이딩 도어, 엔진룸, 휠과 타이어 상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올류 카니발 DJ 구인스 럭셔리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입차 싸기사이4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주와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회원님 덕분이고요, 감사합니다. 수입차 싸기사2 4는100% 신매물 판매와 성능기록부 고지 공개 원칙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w w w 수입차싸계사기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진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 하고요. 전액 하이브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자한 달에 2,000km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메리츠 화재보험 14만 2,746km입니다. 여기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아 올뉴 카니발 DJ 구인수 럭셔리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이걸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스 가격 다 나오니깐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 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올룩 카니발 1857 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 가입 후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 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코일 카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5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 님앞으로 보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스위쳐 싸게사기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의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의차 싸게 사기 2사는 1년 365일 토요일 날, 롤렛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기아올루 카니발 DJ 9인스 럭셔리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